야, 나는 이거 우리 북한에서 우리 아버지만 하던 건데 나도 안 해. 다래모루가 진드기 이거 퇴치약 발랐거든요. 그 발랐는데도 진드기가 들어붙어가지고 진드기 갓난 새끼들 박살내놔야 될 것 같아. 안 그러면 안 되겠어. 아이고야, 팔 너무 아프다. 지금 이 시골에다 이렇게 이러, 이거 봐, 이거 이거. 어, 이 벌레들 봐라. 이 벌레들. 어? 진드기 얘네 얘 다 없애 없어져야 돼. 어, 야, 이거 몇 분 안 치는데 어깨 축지가 날아갈 것 같아. 아, 너무 어깨 너무 아프다. 아, 씨야, 진짜 내가 이거 자본주의에 잘 살려고 왔더니. 이거 다 심어야 돼요, 이거 다. 어? 야, 이따만한 게 어떻게 이따만큼 들어갔어요? 언제 들어갔대?
조금 전에.
조금 전에. <laughs> 여기는 이거 짝대기도 완전 자본주의네. 야, 이거. 어머, 야, 손 치겠어요?
아, 저, 아이.
<laughs>
아, 까불지 말고 빨리 갖고 와.
아니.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Yeah, yeah, yeah. Let's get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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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아유. 정신 다 나와.
<laughs> 아, 삼촌.
돌려, 돌려, 돌려.
아, 네, 돌렸습니다.
아, 얼른 돌려, 얼른, 얼른.
올려, 올리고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돌렸어요, 돌렸어요. 자, 제대로 돌립니다. 여러분들 돌리는 거 그냥 돌리면 안 돼요. 골반까지, 갈비뼈까지 돌리면 됩니다. <laughs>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아, 예. 아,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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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돌리고, 돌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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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마가 튄다.
아, 그렇게 묶어야 돼요?
네, 묶어야지 이게 안 넘어가죠.
오, 오, 이렇게. 아, 이렇게 묶어야 되는구나. 삼천 원을 고생했으니까 제가 단백질 제대로 보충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 단백질 먹으러, 참이슬에 먹으러 단백질 고고고! 아. 북한에서 참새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메추리는 처음인데 레알 작아요. 제 손바닥보다 더 작아. 이게 뭐야? 야, 이게 이게 뭐 먹을 맛있어. 이것도 피를 빼야 된대. 이렇게 해가지고 굵은 소금 탁 쳐가지고 먹으면 진짜 죽이지. 나는 한국에 왔을 때 비둘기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우, 좀 맛있는 것들 왜 저 안, 안 잡아먹고 이러지 이랬더니 한국에 그게 평화의 상징이래. 그 잡아먹는 사람이 없대요. 심지어 대한민국 비둘기는 살까지 잘 쪄가지고 삐뚱삐뚱 가가지고 날지도 않아. 사람도 안 무서워해. 가겠습니다. 자, 굵은, 굵은 소금 쳐야 돼. 이렇게 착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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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뜨거워. 와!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여기다가도 살살살살.
에라이 모르겠다. 팽! 이렇게. 와! 와, 진짜 잘 구워진다. 이거 봐봐. 와, 빛깔 진짜 죽입니다. 여긴 조금 아까우니까 얘네 이게 다 하나씩 놓게. 이렇게. 이런 애들은 이렇게 놔야 될 것 같아. 해가 벌써 이렇게 뚝 떨어져? 야, 하루가 진짜 금방 간다. 하루가 금방 가. 자고 일어나서부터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는데 하루가 금방 가네. 이거 메추리를 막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닭처럼은 안 먹잖아요. 근데 저는 메추리가, 메추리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샀는데 참새처럼 이렇게 예쁘게 생겨가지고 이거 뭐 완전 특급? 특급 술안주지, 특급 술안주. 메추리는 잘 안 먹, 안 먹었죠. 꽁을 잘 잡아서 먹었죠. 와, 금방 익는다. 금방 익어. 와, 진짜 금방 익는다. 소금 더 뿌려야 한다고? 아, 요거는 이제 담백하게 먹어야 돼요. 우리 시청자님들 그 소금 이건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 나트리 그 중독 걸려. 나트리 중독. 나트륨 중독 걸리면 어떻게 돼요? 얼굴 다 띵띵 보여. 그 이제 일찍이 이제 꾀까닥 하는 거지. 아, 어, 얘는 완전 찔 늘어졌는데? <laughs> 아, 찔 늘어졌어. <gasps> 오빠, 이게 뭐예요? 나 와인 진짜 좋아하는데. 와. 와, 여러분, 저 지금 우리 하얀 집 앞집 오빠가 와인 저한테 지금 선물로 지금 하나 갖다 주셨어요. 자, 먼저 하나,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음, 그냥 참새고기 같아. 메추리는 고소한 맛에 먹는 거라고. 저기에 목살 두툼하게 해서 소주랑 먹었으면 좋은데. 아, 우리 시청자님들 난리 났네. 와. 음. 뼈까지 먹어서 되게 고소한 게 약간 누룽지 있잖아요. 누룽지 씹는 맛도 나요. 메추리 비쌀 텐데. 메추리가 그렇게 안 비싸요. 열 마리에 만 사천 원 정도밖에 안 하던데. 나는 오히려 닭고기보단 낫다고 생각해. 메추리가 훨씬 낫는데. 메추리 드실 때는 맥주든 소주든 무조건 드세요. 완전 강추. 야, 내가 이게 무슨 맛인지 이제 찾았다. 개구리 뒷다리 맛 나는데요? 개구리 뒷다리 구웠을 때 그 맛이랑 똑같아. 어쩐지 익숙하다 했는데 개구리 뒷다리 맛이야.
뼈도 똑같아요, 개구리 뒷다리 뼈랑. 근데 개구리 뒷다리 뼈가 살짝 좀 더 억세거든요. 얘가 좀 뼈가 더 부드러워요. 이 많은 메추리 누구 다 먹을까? 어머니 이리 오세요. 메추리 드세요. 메추리 어디 갔어? 메추리. 네. 아, 진짜 맛있어요. 응, 응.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언니 깨끗한 나 이거 처음이야.
그래요? 저도 처음이에요.
이 나이 먹도록 메추리라는 걸 몰랐는데.
저도 처음이에요. 드셔보세요 한번. 아, 오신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방송 끝이에요. 우리는 이제 패밀리 타임. 아, 시골 패밀리 타임이에요. 여러분들 메추리 먹방은 여기서 끝입니다. 더 이상 메추리는 다 안 드시겠다네요. <laughs> 다 포기. 메추리 먹방 포기.